갈수록 태산. 큰 산. 점점 더 어려운 일이 생긴다.
가면 갈수록 큰 산이다. 뭔가 어려운 일을 한 가지 해결했어요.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더 큰 일이 일어났을 때 하, 갈수록 태산이다 이런 말을 써요. 음. 숙제, 어려운 숙제를 하나 끝냈어요. 아, 숙제 끝냈다. 다행이다. 그런데 다음 주에 시험이 있어요. 그, 그때 하, 갈수록 태산이다. 시험 어떡하지? 이렇게 쓰이고.
산 넘어 산. 점점 더 어려운 일이 생긴다.
산 넘어 산. 산 넘어 산은 산을 하나 넘어갔는데, 이 큰 산을 하나 넘어갔는데 또 산이 있어요. 이것도 어려운 일을 하나 해결했는데 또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쓰는 거예요. 어, 점점 더 어려운 일이 생길 때. 음. 대학교에 입학하려고 토픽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토픽을 따서 입학을 했는데 대학교 수업은 진짜 너무 어려워요. 아, 산 넘어 산이라고. 대학 입학하는 것도 어려웠는데 수업은 더 어렵네. 이렇게. 그래서 관용어 플러스 일하고 일하더니 이렇게 많이 쓰여요. 음. 산 넘어 산이라고 대학교 수업은 더 어렵다. 산 넘어 산이라더니 대학교 수업은 더 어렵다. 이렇게.
티끌 모아 태산. 아주 작은 것을 모아서 큰 산을 이룬다. 아무리 작은 것도 모이면 큰 것이 된다.
티끌 모아 태산. 티끌은 되게 작은 건데 먼지나 티라고 하는 아주 작은 게 모여서 엄청 큰 산을 만든 거예요. 아주 작은 것도 많이 모이면 큰 것이 된다. 그래서 작은 것도 어, 중요하게 생각해라. 이럴 때. 음. 뭐 백 원짜리, 아, 백 원짜리 너 가져. 야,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백 원짜리 계속 모으면은 십만 원도 되고 백만 원도 되고, 응? 그럴 수 있다. 이런, 이럴 때. 응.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이것도 계속 꾸준히 모으면 커질 수 있어. 이렇게.
싼 게 비지떡. 비지로 만든 떡 좋지 않은 것. 값이 싸면 품질도 나쁘다.
싼 게 비지떡. 어, 비지떡은, 어, 비지로 만든 떡인데 비지는 두부를 만들고 남은 찌꺼기예요. 그래서 별로 맛이 없겠죠? 저도 안 먹어봤는데, 근데 싼 것은 이, 이 맛없는 비지떡이다. 싸면, 하, 싸면 어쩔 수 없지. 맞아. 별로 안 좋아. 이럴 때 쓰는 거예요. 핸드폰 충전기를 천 원 주고 샀는데 다음날 고장이 났어요. 하루 썼는데. 에휴, 그럼 그렇지. 뭐, 싼 게 비지떡이라고 벌써 고장났네. 하, 싼 게 비지떡이라고 역시 싼 건 안 좋아. 이럴 때 써요. 음. 싼 게 비지떡이라고 별로 안 좋다.
우물 안 개구리.
자신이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.
우물 안 개구리. 우물은 이제 옛날에 물을 먹는 이런 곳인데 그 안에 있는 개구리는 이제 우물만큼만 세상을 보잖아요. 그래서 자기가 보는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. 어, 생각이 좀 넓지 않고 시야가 넓지 않은 사람에게 저 사람은 우물 안 개구리다. 나는 우물 안 개구리였어. 나는 세상을 잘 몰랐어. 조금밖에 몰랐어. 이러, 이럴 때 쓰여요.
꿩 대신 닭, 꿩 대신 닭으로. 꼭 필요한 것이 없을 때 비슷한 것으로 대신한다.
꿩 대신 닭. 꿩은 새의 종류인데 이제 닭보다 더 크고 꿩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비슷한 뭐 닭으로 대신 이제 그 원래 필요한 것이 없을 때 그거랑 조금 비슷하지만 조금 안 좋지만 비슷한 거를 대신 쓸 때 꿩 대신 닭이라고 말해요. 음. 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커피가 있는데 그게 없어요. 그래서 꿩 대신 닭이라고 커피숍 커피 대신에 편의점에 있는 커피라도 마시자 이런 때 쓰거나, 뭐 온라인 수업 듣는데 컴퓨터가 없어. 꿩 대신 닭이라고 컴퓨터가 없으니까 핸드폰으로라도 들어야지. 이렇게.
식은 죽 먹기. 식은 뜨겁지 않은. 아주 쉬운 일.
음, 식은 죽 먹기. 어, 죽이 원래 뜨겁잖아요. 뜨거워서 먹기 좀 어려운데 식다는 뜨거운 것이 차가워지다. 그래서 이제 차가워진 죽은 먹기 쉬우니까 차가워진 죽을 먹는 것만큼 쉽다. 음, 한국 사람이 뭐 한국말 하는 건 식은 죽 먹기다. 음.
누워서 떡 먹기. 아주 쉬운 일.
누워서 떡 먹기. 누워서 떡 먹기도 그냥 누워서 그냥 떡 먹는 거예요. 너무 쉽잖아요. 음. 아, 이건 진짜 나한테 누워서 떡 먹기지. 뭐 김치찌개 정도야 누워서 떡 먹기지. 쉽게 만든다. 나한텐 쉽다. 음.
땅 짚고 헤엄치기. 아주 쉬운 일.
땅 짚고 헤엄치기. 땅을 이렇게 짚을 수 있는 정도의 얕은 물이에요. 거기에서 수영하는 거, 헤엄치는 거 좀 쉽잖아요. 그래서 땅 짚고 헤엄치기는 쉽다. 어, 식은 죽 먹기랑 똑같아요. 이건 완전 땅 짚고 헤엄치기네. 진짜 쉽네. 이렇게 쓰고.
하늘의 별 따기. 아주 어려운 일.
하늘의 별 따기. 하늘에 있는 별을 따는 게 엄청 어렵잖아요. 아니, 딸 수가 없죠. 불가능하죠. 그 정도로 어려운 일. 뭐 내가 토픽 육 급 따는 건 하늘의 별 따기다. 아니면 뭐 외국인이 한국 회사에 들어가는 건 하늘의 별 따기다. 너무 기회가 적다. 너무 힘들다. 어렵다.
밑 빠진 독에 물 붓기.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없다.
밑 빠진 독에 물 붓기. 독은 이제 김치나 고추장, 된장 이런 거 넣어두던 건데 그 밑이 빠졌어요. 밑에 구멍이 났어. 그래서 거기에 물을 부어도 구멍으로 다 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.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없다. 뭐 별로 소용없다. 이렇게 말할 때. 뭐 넌 그렇게 먹는데 아무리 운동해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지 라고 말하거나 아무리 돈을 많이 벌면 뭐해. 맨날 쇼핑하는데 음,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지. 음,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관용어는 옛날부터 쓰던 말이 이제 굳어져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사용하는 상황이 정해져 있고 또 그 문장도 좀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똑같이 따라서 말하는 게 좋아요. 바꿔서 말하기보다는.